흔들렸던 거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매일 흔들렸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겨내는 방법으로 제가 생각한 것이 사람 간의 비교는 객관적이지도 않고 아이가 가진 자질이 다르기 때문에 좀 객관적인 지표가 없을까 고민을 했는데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어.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 주단쌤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요, 독서교육 전문가이자 독서로 두 딸을 서울대와 카이스트에 입학시키신 선배 엄마분을 모셨는데요. 좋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독서가 사교육을 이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게 어떤 말인가요? 진짜 독서가 사교육을 이길 수 있나요?
저는 아이를 키우기 전부터 독서는 반드시 사교육을 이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대략적으로 세 가지를 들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교육이 쌉니다.
네.
독서는 돈이 들지 않고 우리가 재무 목표가 교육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택도 있고 앞으로 노후도 있고 또 여가도 즐기고 싶은데 그거를 돈도 많이 없었고 다 교육에만 쏟고 싶지 않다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네. 그쵸. 네네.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독서로 어떻게 하면 점수를 낼 것인지에 대한 개략적인 자신감이 있었는데 거기에 독서는 추가 혜택이 너무 많다는 거죠.
어, 음,
일단 어휘력이 거저오죠. 그 다음에 배경 지식, 세상에 대한 이해력, 간접 경험을 통한 것, 그 다음에 문제 해결력, 그 가장 앞으로 시대에 중요한 창의력까지 줄 수 있는데 어느 것을 희생해서라도 저는 독서를 지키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린 시절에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믿는 독서는 단기 시험용이 아니라면 육 개월 이상의 중장기적인 시험에는 독서가 이긴다라는 걸 제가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면 아이들이 독서에 취미만 있다면 시간적으로 공부를 방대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 시간, 준비 시간이 짧아지잖아요.
음.
그럼 어린 시절이 어린이답게 행복할 수 있다. 그래서 공부와 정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독서가 중요한 거는 알겠어 라고 많이들 공감을 하시는데, 그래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독서가 사교육을 대체할 정도인가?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아까 확신이 있으셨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건 이제 개인적인 확신이고, 이 확신이 어, 공유를 통해서 더 많은 어머니들이 확신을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 저는 처음부터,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부터 그 확신이 있었습니다.
네, 네,
제 경험상으로.
네.
첫 번째, 대학에 갔을 때 고등학교 때까지는 학력고사 준비하느라고 공부만 했습니다. 근데 대학에서 도서관에서 끝없이 책을 읽으면서 그 얻어지는 지식의 방대한 양, 그리고 거기서의 저의 변화, 이게 너무나 컸고, 지식과 사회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주는 것으로 아, 독서만 한 게 없다. 그래서 그때 앞으로 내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난 독서로 공부시킨다.
음, 음,
이 확신이 그때 섰고요.
그 다음에 대학을 졸업하고 호주에 이제 유학을 갔었는데, 제가 영문학과를 나왔으면 저희 나라 최소 십 년을 영어 공부를 한 건데, 유독 이제 동남아나 유럽에서 오신 학생들은 말을 잘하는데 중국, 일본, 우리나라 학생들만 벙어린 거예요.
음.
이게 좀 충격이었고 자존심도 상했어요. 집에 가서 책상에다가 문법을 잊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어려지자 라고 아기가 돼서 다시 배운다 하면서 어디로 갔냐면 도서관을 갔습니다.
음.
도서관에 가서 일단은 어, 애기들이 보는 단어 하나에 그림 하나 있는 책부터 시작해서 수백 권씩을 읽어서 그렇게 한 삼 개월, 육 개월 하니까 교수님 어느 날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시더니 와, 한국 아이들은 이 말이 잘 안 트이던데 너는 왜 이렇게 빨리 이게 성장하는 게 보인다. 비결이 있느냐.
음.
그래서 이렇게 독서로 하고 있다. 그 사이에 또 그 아이들 코너에는 아이들이 와서 쫑알쫑알 하잖아요. 그 말을 제가 또 동시에 적었어요. 그럼 이거는 이제 일상어를 얘기할 수 있는 통로가 되고 여기에 대한 자료를 독서로 수집을 하면서 교수님께서 아, 그건 내가 아는 한 최고의 언어 공부법이다라고 확신을 주셨어요.
음.
그래서 생각하니까 아, 영어도 그러면 독서였다. 제가 십 년 공부한 것보다 일 년 동안 읽은 책으로 어, 영어가 발전한 게 훨씬 크다는 게 확신이 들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아, 나는 아이를 키우게 되면 영어를 독서로 한다.
음. 음.
이게 되니까 사탐도 제가 못했었는데 사탐도 독서를 했더라면 잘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면서 아, 그럼 우리나라 입시는 잘은 모르지만 이제 변했겠지만 독서와 수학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자녀분들이 서울대랑 카이스트에 지금 다니고 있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아이들에게 이 독서가 얼마나 사교육을 대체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수치화되기엔 이제 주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수치화를 한다면 목표도 그랬고 결과도 그랬고 팔십 퍼센트는 되지 않았을까.
네. 어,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예. 근데 이제 모두가 다 팔십 퍼센트를 해야 된다 이건 아니고 정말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은 백 퍼센트로 하셨을 수도 있고 사교육 없이, 또 아니다, 우리 아이는 독서 한 권도 안 했지만 너무나 좋은 대학을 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럼요. 음.
어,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독서로 아이 교육을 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시기는 의외로 초등학교 전입니다.
음.
왜냐하면 제가 아이들에 대한 공부에 대한 욕심이 없었다면 독서라는 것은 인생 어디에 접해도 좋은 것이지만 저는 아이들의 공부 성과도 욕심이 있었고 처음부터 이제 싫은 사람이 시키는 거는 좋은 거여도 하기 싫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초입이 중요한데 엄마나 아빠가 참 재밌는 사람이다. 내가 엄마 아빠를 믿으면 모든 게 잘 될 것 같다. 이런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게 무조건 중요했고, 그래서 제가 또 심리학에 관심이 엄청 많아서 항상 아이들을 보면서 말과 심리의 관계에 관심이 있었는데 또 아이들을 좋아했고, 또 나, 내 아이가 오다 보니까 아이들과 계속 재미있는 놀이를 했어요. 피곤하더라도 계속 재미있게 하다 보니까 항상 집에 이제 웃음이 있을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그 상태에서 교감이 기본적으로 이루어진 후에 책을 읽어줬죠. 아주 재밌게.
음.
그러니까 연극하듯이 재밌게 하니까 엄마가 읽어주는 거는 아빠가 읽어주는 건 무조건 재밌다라는 착각 내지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책을 재밌게 읽다 보니까 아이들은 다음 책을 또 요구하고 또 책은 항상 재밌다는 것을 온몸으로 받아들인 상태에서 어 이제, 이제 자기도 개인적으로 읽고 싶은 거죠.
음.
그래서 혼자 읽기를 시도하면서 이제 확장됐기 때문에 그 비교를 제가 책에서도 해놨는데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교과서를 보시면 단어가 어려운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읽고 있는 동화책에는 상당 수준에 이른 어휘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반복적으로 읽다 보면 개인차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한 이, 삼 년을 읽었다, 읽어주고 개인적으로 읽었다 그러면 초등학교 사 학년 이상의 어휘력을 갖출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초등학교 일 학년에 들어가서 선생님께서 지시사항을 할 때 그냥 이해를 잘 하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초반에 성격이 어떻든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인식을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아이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굉장히 편안하게 진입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딸 중에서 성향이 또 독서 성향이 다릅니다.
음.
큰 아이는 좀 더 몰입하는 성향이고 작은 아이는 읽으면서 교류를 하고 바깥에 출입을 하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두 아이의 성향을 고려해서 무리가 되지 않게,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이, 이 취미가 되려면, 독서가 취미가 되려면 시키면 안 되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자율적으로 시키면서 항상 재밌다는 인상을 주려면 자신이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 아이들의 성향을 고려하면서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독서 교육을 이렇게 소신 있게 쭉 밀고 나가시면서 힘든 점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이 이제 학년이 올라감에 따라서 교과 공부랑도 많이 이제 부딪히는 부분이 생겼을 수도 있는데 어떠신가요?
네. 매일 힘들었죠.
네.
<laughs> 교육 자체가 부모에게 결정을 요구하는 사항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일 힘들었는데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냐면 조바심이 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확신이 있어서 한다지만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엄마의 선택으로 인해서 또 다른 아이들과의 차이를 만들지는 않는가, 이게 늘 궁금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독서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없기 때문에 엄마가 해야 될 일은 내가 잘 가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네. 음. 어, 네.
그런데 그 확인을 위해서 아니면 정보를 위해서 학원 설명회를 가거나 어머니들 모임을 갔다 오면 항상 정보보다 조바심이 먼저 나는 거예요.
음. 음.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은 비교가 기본이고 경쟁이 기본이지만 비교와 경쟁으로는 우리가 행복을 최종적으로 느낄 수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혼자서 삭히면서 학원에서 효율적으로 체계적으로 가고 있는 아이와 우리 아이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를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비교를 하는 방법으로 제가 했던 것은 우선적으로는 우리나라 교육이 지나치게 복잡하잖아요. 그 교육을 요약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요약한 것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을 골라내는 것, 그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았고 좋다고 해도 내 아이한테는 아닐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큰 아이한테 좋은 게 작은 아이한테는 또 좋지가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것을 선별하려면 일단 입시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부부간에도 차이가 있으면 섭섭한 게 생기고 다툼이 생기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도 다르게 하려면 사람의 유형이 어떻게 다른지, 그래서 쉽게는 엠비티아이라든가 아니면 적성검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를 알려고 노력을 했고, 가능하면 질문을 통해서 아이가 선택할 수 있게, 분위기는 제가 만들었더라도 최종 선택은 아이가 할 수 있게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계속 교육을 그렇게 중심을 잡고 가시다가도 흔들리시는 게 매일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중간에 시행착오도 분명히 많았을 것 같아요.
네, 예, 많았습니다.
그죠? 네. 기억나는 시행착오 혹시 있으셨나요? 이거는 정말 너무 시간을 낭비했다, 뭐 이런 것들이라던가.
지금처럼 제가 아이들을 파악할 수 있고 입시를 알았다면 좀 더 더 과감하게 독서에 몰입하지 못한 부분, 이게 후회스럽고요.
음. 음.
근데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음, 지금에 와서는 아이들이 공교육과 사교육 이부제를 오가면서 얼마나 힘든지를 알고 있고, 어머니들이 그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얼마나 괴로운지를 알기 때문에 사교육으로 하셔도 좋고 독서로 해도 좋지만, 독서로 마음 먹었을 때 하루라도 빨리 좋은 방법으로 재미있게 다독을 하셔서 사교육을 좀 덜 할 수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음.
그랬을 때 어, 흔들렸던 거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매일 흔들렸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겨내는 방법으로 제가 생각한 것이, 사람 간의 비교는 객관적이지도 않고 아이가 가진 자질이 다르기 때문에 좀 객관적인 지표가 없을까 고민을 했는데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어.
만약에 다가오는 중간고사에서 중간고사를 위해서 학원을 또 과목별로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거는 도저히 하고 싶지 않았고, 이미 독서가 전과목 선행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했던 것은 우리 아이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가가 맨 처음에 궁금했어요.
음. 그죠.
그래서 독서의 능력을 믿고 우선은 기출문제를 뽑습니다. 맨 시험 공부의 맨 앞에.
네.
그래서 이 기출 공부에서 얼만큼 한번 풀어보게 하면 점수가 독서를 한 아이들은 최저에서 나오지 않고 중상위에서 시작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 기출 문제를 많이 활용했고 단기적인 거로는. 근데 또 좋은 성과를 내려면 중장기적인 계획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바깥에서 파는 문제집도 좀 상급, 고급이 있잖아요.
네네.
그럼 그쪽 책 문제집을 사놓고 그걸 풀리는 거죠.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됐는가를 점수화할 수 있고 이 문제집이 차지하는 위상, 음. 난이도를 체크하다 보면 아, 우리 아이가 잘 가고 있구나.
음. 음.
단 우리 아이가 전교에서 항상 일 등 해야 되고 도단위에서 항상 일 등 해야 된다. 이런 목표만 놓으신다면 대략적으로 잘 가고 있구나, 아니면 뭐가 부족하구나를 체크할 수 있었고, 선행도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 없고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없는데 독서로 선행을 하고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다면 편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만약에 초등학교 고학년인데 중등이 잘할 건지 궁금하다면 중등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기출문제를 뽑아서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할 수 있고, 좀 더 이제 수학과 영어 같은 경우는 학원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 견주어 볼 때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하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텝스나 어 아니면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이런 추리 쪽을 워낙에 좋아해서 옆에서 얘기해도 모를 정도로 몰입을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해리포터를 저 정도 읽었다면 제가 아이들을 가르쳤는데도 고삼의 모의고사나 아니면 수능보다 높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학원을 안, 데, 안 다니려고 하니까 좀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면서 수능 문제를 풀어봤어요.
음. 음. 네.
그런데 육 학년 때 당시에 두 번을 풀었는데 두 번 다 하나 이상을 틀리지 않았어요.
음.
그랬을 때 제가 받는 안도감.
음.
아, 고삼까지 내신은 어찌어찌 하면 되겠지만 고삼 수능까지 이렇게 즐기기만 하면 여기서 완성이 되는 느낌이니까 그 다음은 굉장히 더 편안하잖아요.
음.
읽고 싶은 대로 읽어라 라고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적인 감각이 있은 것 같, 있는 것 같아 보이니까 바깥에서 경시대회 문제들, 또 사고력 문제들, 좋은 문제집이 엄청 많잖아요.
네. 네네.
그걸 통해서 풀이를 하면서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이거를 체크할 수 있는 정보가 방향만 맞다면 엄청 많이 온라인에 올라와 있거든요.
음.
그런 것을 확인하셔서 남과 비교하는 피곤함도 없애고, 그다음에 장기적으로 내가 잘 갈 수 있다는 확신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음. 좀 전에 아이들 전과목 선행을 독서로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구체적인 방법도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일단은 이제 어휘력과 배경 지식이 많다 보면 시험이 임박했을 때 일단 공부 시간이 줄어듭니다.
네.
학원에서는 한 달 전부터 한다면 독서가 충분한 경우, 적은 양일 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독서량이 많았기 때문에 자습서를 보면 혼자 이제 읽어도 충분히 이해하는 수준이고, 그냥 쭉 읽으면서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 정도만 감을 잡으면 수학 빼고는 모든 과목이 그냥 혼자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그게 저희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저도 어, 다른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그런 실험을 많이 했거든요.
음. 음. 네. 네.
독서를 한 아이들은 시험 문제든 어떤 텍스트든 읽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빠르게 이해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 모든 과목이 도움이 됐고, 그 다음에 과학의 일부 챕터, 그 다음에 수학의 전 챕터에 대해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저도 수학을 좋아했었기 때문에 한 중등 수학까지는 풀어라 하고 제가 이제 계획을 할 수 있는 그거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선별적으로 학원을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를 했는데, 저도 이제 완벽하게 입시 지도를 갖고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학원에 가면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 많은 거예요.
음.
그러면 와, 이것도 살짝 넣어주면 어떨까라는 어, 유혹이 항상 왔었죠.
네. 음. 음, 음.
근데 지나고 보면 그게 꼭 필요했던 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는 주고 싶은 프로그램이 돼서 그 확신 없이 잠깐 발을 넣었다가 뺐다가 좀 흔들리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독서교육을 하는 중에도 사교육이 필요할 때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작가님도?
그렇죠. 제가 무슨 투사처럼 독서를 백 퍼센트 지켜내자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사람은 또 이론과 실제가 다른 상태에서 그렇다고 사교육을 다니시는 분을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개인의 선택이고 그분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저는 독서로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쪽으로 믿음을 가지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교과 선행과 관련해서 제가 추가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
네.
보통 이제 시중에 아이들 교과 연계 독서라고 해가지고 추천 도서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그런 책도 아이들이 읽었나요?
네, 읽었습니다. 많이 읽었습니다.
음.
다행히 대형 출판사에서 초등학교 고학년까지는 그 교과 연계가 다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에 아동 전집 할인 판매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네. 네.
거기에 정기적으로 방학 첫날 두 아이를 데리고 하루 종일 그 서점에 머물면서 어떤 책이 재미있을지를 시독하는 거죠.
음. 음.
읽어서 아, 이게 좋겠다라는 게 두 아이가 일치하더라고요.
음.
그거를 한 서너 전지를 사는 것이 방학 계획이었거든요.
음. 음. 어.
그러면 선택의 이유가 별거 아니에요. 뭐 그냥 스토리가 재밌다? 그림이 예쁘다.
음.
그렇지만 본인이 선택한 거기 때문에 집에 책이 배달이 되면 그 즉시로 돌입을 해서 막 열 권씩도 있고 이러거든요.
음, 음.
그 저는 그 한 권이 학원 한 달을 대체할 수도 있을 정도의 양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독서를 하고 있으면 아이들은 즐거운데 저는 편안한 거죠.
음.
그래서 그게 교과 연계로 한다면 특히 도움이 되는 것이, 수학은 독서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근데 저도 수학을 좋아하고 열심히 했지만 제가 한 수학은 백 퍼센트 암기 수학. 지금도 공식이 떠다닐 정도지만 그 수학이 현실에 어떻게 쓰이는지는 몰랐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중요하게 몰입한 과목이 재미가 없었다는 게 속상했어요.
음.
그러고 보니까 서점에 가보니까 특히 과학, 그 다음에 수학은 재미있게 현실과 수학과 과학을 연결해주는 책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런 책들을 아이가 손에 잡으면 계속 키득키득 웃어요. 웃으면서 그 안에 웃고 노는 가운데 중요한 개념들이 쏙쏙 들어가니까 수학의 개념도 한계가 있잖아요. 어떤 거는 고등학교 개념, 어떤 거는 대학 개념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수학이 문제풀이를 지양하고 독서로 어, 수학 과학의 개념을 잡았기 때문에 그냥 과학은 재밌는 거, 그냥 수학은 재밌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 사고력 수학이 선행보다 낫다는 개념으로 사고력 수학 한 문제 풀려면 며칠이 걸리기도 하고 몇 시간 걸리기도 한데 그 문제 푸는 걸 즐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두뇌가 확장되는, 논리력이 확장된다면 선행은 조금 당겨서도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아이들과 그 합이 맞아서 사실은 수학과 과학마저도 그 초반을 잘 닦아놨던 것 때문에 칠십, 팔십 퍼센트는 독서 효과를 봤다 이렇게 생각하죠.
음.
그렇다고 특히 수학을 어, 독서만 해서 된다 이거는 절대로 아니고, 예, 수학은 우리, 우리나라 입시에서는 수학의 중요도가 칠십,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기반을 천천히 잘 다다, 다져놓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푼다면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제가 짐작을 했고, 결과적으로 이 친구가, 이 아이가 수학자가 될 거는 아닌 걸 알았고, 그랬을 때 입시 정도의 이 독서로 다진 위에 문제를 천천히 깊이 풀어가는 거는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까 전에 처음 시작할 때 아이들이 어리면 어릴수록 독서 교육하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작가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그런 독서가 많이 됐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때는 조금 좀 느슨해져도 가능했었던 걸까요?
네, 맞습니다. 네. 미리 이 틀을 잡으셔서, 그러니까 칠 세보단 육 세가 낫고 육 세보단 오 세가 낫고, 그렇게 해서 일찍 미리 준비를 하면 이 배경 지식의 효과가 계속 밀려 올라가는 거고, 그러면 남들이 공부하는 것보다 시간을 적게 들여서 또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 시간마저도 또 나는 재밌게 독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독서는 초반은 미미해요.
음.
미미하지만 이 효과가 이렇게 이차함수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학원이 효과적인 거는 또 수학은 좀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과목에서 학원은 뭐냐면 바로 앞에 한 달 후에, 이 주 후에 있는 시험을 대비하기에는 아주 최적화된 것인데, 저는 이거를 미리 독서를 함으로써 다 이루고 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중학교 삼 학년까지는 독서를 최대한 하리라고 미리 결심을 했었죠.
네. 마지막 질문 할게요.
네.
네, 작가님의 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이렇게 활용하면 참 좋아요라는 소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티엠아이라고 하죠. 어떤 주제가 됐든 유튜브가 모르는 게 없고 온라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정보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독서에 대한 정보도 이미 많은 책들과 그다음에 카페와 온라인에 엄청 많은 자료가 있는데 부족한 것은 우리의 확신인 것 같아요.
음.
저도 가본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확신만 가지고 매일매일 질척거리면서 갔지만 저희가 가르친 수많은 학생과 저희 두 딸의 경험에서 볼 때 계획적으로 재밌게 취미로 이루어진 다독은 사교육을 대체하는 것 이상의 효과가 엄청 많기 때문에 제 책을 통해서 모든 걸 드릴 수 없지만 혹시 손에 쥐게 되신다면 아, 나도 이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어, 꿈을 가지시고 되도록이면 남편과 아내가 같이 상의를 하면서 우리의 교육의 목표를 무엇으로 둘 것인가 해서 독서로 두면서 독서에 대한 정보를 많이 찾으신다면 독서는 점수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엄청 안정적인 거를 만들고, 저희 두 딸이 대학생이 되면서 뭐라고 해줘서 저를 어, 행복하게 했냐면, 엄마 어려서 저희를 독서로 처음부터 이끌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려요.
음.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학원을 더 많이 갔겠죠. 그랬을 때는 전 행복할 자신이 없어요.
음.
이렇게 말을 했고, 좋은 학교를 간 친구들도 뭐라고 말을 많이 했냐면, 선생님 저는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 공부했던 기억밖에 없어요. 근데 그 말이 축하는 별도로 하지만 마음이 아린 말이거든요.
음.
그래서 독서의 능력을 믿으시고 독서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우리 아이에게 소개할 것인가, 그 부분 도입부에서 많은 에너지를 쓰셔서 자기 생각도 가지고 암기가 아닌 이해력을 가지고 어, 앞으로 그 챗지피티의 막 시대, 이런 에이아이의 시대에 창의력마저도 겸비하는 그런 아이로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오늘 작가님 말씀 들으시고서 어, 저 작가님 생각이 내 생각이랑 조금 비슷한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작가님 책이 궁금하신 분들 많이 생기실 것 같아요. 작가님께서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책 나눔 이벤트를 진행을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 대한 소감과 작가님 책에 대한 기대 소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 분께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길지 않은 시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